오늘은 빚 이야기 해볼까요? 빚, 대출. 네. 대부분 대출 좀 있으신 분 많지 않으세요? 제 채널 구독하신 분들이 나이대가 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이거든요. 아마 주택 구입하시거나 이 가게 사업을 하시거나 하신 분들이 대부분 은행의 도움으로 빚을 갖고 있습니다. 대출이죠. 근데 광주 전남의 가계 대출이 이 사, 세 배가 껑충 뛰었습니다. 빚을 내서 현금을 확보하려고 하신 분들이 많아지고 있고요. 이 돈 받아서 이 아파트 담보대출에 집어넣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른바 좀 총알을 확보하겠다라고 해서 굳이 지금 빚이 필요하지 않지만 예, 정부의 대출 규제가 좀 늘어날 것 같아서 미리 좀 땡겨서 그렇게 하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올해 이 분기 삼월부터 유월까지 어, 이 대출이 일조 원에 육박했습니다. 가계대출은 삼천십오억에서 구천사백오십칠억으로 늘었습니다. 이 중에 주택담보대출이 오천칠백억 원 정도 되니까 이 대출의 대부분이 아파트에 들어가고 있다. 신용대출이라도 이참에 받아볼까? 돈을 좀 땡겨보자. 이 정부가 앞으로 대출 규제 쪼일 것이다 라는 분도 많습니다. 실제로 시중은행에서는 전세대출, 주택담보대출 쪼이고 있습니다. 신규 취급 중단하고 있고요. 대출 제한 범위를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. 금리가 계속 떨어지고 있을 때 대출받아 투자해보자. 주식시장 오름세 있는데 은행에 예금해봤자 뭐하냐. 이거 좀 투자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. 정부 규제, 이재명 정부 규제는 더 세질 것 같다. 예금 굳이 필요 없다. 이런 심리들이 읽혀지고 있습니다.